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유미입니다. 오늘은 장정혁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장정혁 씨는 또 탈북 파이터로 해가지고 조금 유명하잖아요.
아, 전혀 유명하지 않습니다.
아, 유명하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 어, 방울 인터뷰에서도 한번 인터뷰해보고 싶어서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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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영광입니다. 또 방울 인터뷰 요즘에 솔직히 뭐 자주 보는 건 아니고 가끔 들어가 보는데 되게 핫하다는 이런 이야기가 많아가지고 한번 꼭 출연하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또 아, 아리따운?
예, 예. 예, 예. <laughs> 네.
아리따운.
<laughs> 아니, 왜요? 평소대로 해요.
알겠습니다. 또 일반적인 또 유미 누나와 함께 이렇게 촬영할 수 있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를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탈북 파이터 장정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근데 한국에 온 지 오래 좀 됐다고 들었는데 몇 년도에 탈북하셨어요?
음. 어, 누나보다는 오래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제가 한국 온 지 지금 팔 년? 팔 년 차?
아, 그래요? 얼마 안 됐구나.
애기죠.
아, 그러니까. 근데 좀 되게 오, 온 지 적응을 빨리 해서 그런가?
머리가 노란색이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네. 그 북한에선 고향이 어디였어요?
북한에서는 함경북도 온성입니다.
온성.
음.
온성이면은 비교적 이제 탈북하기 쉬운 그쪽이죠.
네, 그 두만강을 저희 사이에 두고 중국이 보였죠, 저희 동네에서는.
음. 음, 몇 살에 탈북하셨어요?
제가 탈북할 때는 열세 살 때, 열세 살 되던 해 십일월에 나왔습니다. 엄마랑 같이.
엄청 어릴 때 나왔네요.
음, 그때도 제가 아재여가지고 딱히 그렇게 어리다는 느낌은 뭐 안 들었을 거예요. 되게 덩치가, 네, 덩치가 되게 마을에서 되게 큰 편이어가지고.
열세 살인데 음, 엄마랑 같이 나오셨어요?
네.
네. <laughs> 네. 어, 이제 엄마랑 같이 그러면 일단 중국으로 와서 중국에서 그러면 사셨어요?
음. 네, 엄마랑 같이 처음에는 한국에 올 생각을 안 했고요.
음, 음,
중국에 가면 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누나도 아시잖아요.
음, 음, 음,
되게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대한민국행을 선택한 거죠.
음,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중국에서 몇 년 사셨어요?
중국에서 정확하게 산 거는 햇수로 한 삼 년 정도 산 것 같아요.
음, 중국에서도 그렇게 오래 살지는 않았네요.
근데 삼 년 정도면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러면 중국에서는 어떻게 사셨어요?
중국에서 힘들게 살았죠. <laughs> 중국에서는 막노동도 하고요.
네. 아니, 예, 에? 몇 살인데 막노동?
열세 살인데 나이를 속이고 제가 덩치가 좀 큰 편이다 보니까 일을 안 하면 눈치가 보여갖고 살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응, 응,
그래서 한 열네 살부터인가 그때부터 아파트 건설장에서 막 벽돌 나르고 이런 일을 아주 혁명적으로 열심히 했었죠.
응. 야, 그랬구나.
네, 이거 자연산군요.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어, 어머. <laughs> 그러면은 열세 살에 한국, 아니, 열여섯 살에 한국으로 들- 어, 오신 거예요?
그렇죠. 열여섯 살쯤에 한국형을 다시 선택한 거죠, 중국에서.
음, 제가 듣기로는 그 한국에서 학교를 다녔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중학교 과정, 고등학교 과정을 다 졸업하고 현재 운동선수로 활동하고 있어요.
음. 아니, 중학교, 고등학교를 한국에서 이제 공부를 이제 할 때 힘들지 않았어요?
힘들었죠. 그래서 검정고시 원래 보려고 했는데 <laughs> 머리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야, 멋있다.
인간한 학교에서 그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만 삼 년 채우고 졸업했어요.
원래 고등학교 삼 년이잖아요.
근데 검정고시를 보면 빠른 시일 내에 통과할 수 있잖아요, 시험을 보면.
응, 응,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그게 자신이 없더라고요. 또 운동을 해야 되니까.
어, 응.
그래서 그냥 시간은 아깝지만 삼 년 동안 쭉 학교를 다니고 졸업증을 땄었죠.
어, 그 학교 다닐 때 좀 어렵거나 뭐 어, 이제 못 따라가거나 이런 게 있었어요?
공부랑은 <laughs> 거리두기를 해서 <laughs> 딱히 공부에 관심이 없었어요. 이거 자랑이 아닌데
아, 그래? 근데 기본적으로 성적이 나와야 되지 않아요?
성적을 신경을 안 썼어요. 어차피 대학교 갈 생각이 없어가지고 그냥 학교만 착실히 그 출석하고 졸업증만 따자, 이게 일단 첫 번째 목표여가지고요.
어. 아, 응, 응, 예,
그래서 학교 때는 정말 자랑이 아닙니다, 정말. 근데 공부를 정말 거의 안 했었죠.
응. 공부 안 한 게 당연히 자랑은 아니죠.
음, 자랑, 자랑이 아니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laughs> 예.
<laughs> 네.
아, 그리고 바로 졸업하고 운동을 시작하신 거예요?
네, 학교를 다니면서도 운동을 했었고요.
음, 음,
그리고 학교를 졸업하고 뭐 프로 선수가 돼서 쭉 선수 생활도 하면서 이렇게 쭉 진행해 온 것 같아요.
음. 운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계기가 있었어요?
아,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그것도 시간을 거슬러서 제가 중국에 왔었잖아요.
음.
그 중국 사람들한테 억울하게 폭행당하고 제, 네, 많이 맞았습니다.
정혁 씨가요?
슬리퍼로 싸다구 맞고.
어. <gasps> 야.
네, 그때는 이게 막는 연습을 안, 안 돼가지고 그냥 맞았어요.
아, 그랬구나.
음, 그래서 네, 맞아가지고 그 분노를 이길 수 없고, 그래서 엄마와 저를 좀 지킬 수 있는 게 내가 강해져야 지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운동을 접하게 됐죠.
음, 음,
혼자 했어요.
음,
그렇게 돼서 혼자 하다가 대한민국에 와서 오, 이게 내 적성에 맞다 싶어가지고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예. 어. 그러면은 그 자기 이 자신이랑 어, 엄마를 지키기 위해서 처음에 어, 이렇게 혼자 운동을 시작하다가 그게 또 재밌고 취미가 또 맞아가지고 운동하게 됐어요.
네네. 네. 음.
그 시합이랑 제가 보니까 나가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영상, 동영상 제가 다 봤어요.
음, 감사합니다.
네.
그 시합 나가려면은 뭐 어떤 그런 갖춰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지 않아요?
어, 기본적인 거는 일단은 그 아마추어와 프로가 있잖아요.
음,
아마추어는 어디까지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지만 프로는 자기 인생을 걸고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음,
모든 걸 다 때려치고 운동에만 전념하는 사람들이니까 상당히 그게 힘들어요, 이기기가.
음,
음, 그 프로의 세계는 정말 냉정하고 힘들고 또 시합을 나가면 한 십 킬로그램씩 감량을 해야 되거든요.
음, 음.
한 이, 삼 주 만에 십 킬로그램씩 빼고 나가는 게 정말 고통스럽죠.
아, 정확하게 어떤 운동, 무슨 북한에서 권투라 그래요?
권투는 주먹만 쓰는 거고요. 뭐 킥복싱은 주먹이랑 발 쓰는 거고, 저희는 종합격투기라고 해서 뭐 쪼르고 꺾고 때리고 다 됩니다.
예, 예.
거의, 거의 뭐 실전 싸움이랑 거의 구십 퍼센트 같다고 보면 되죠.
와, 막 이- 이게 네 발 다 쓰는 거예요?
그럼요.
어, 그 뭐야, 그 권투 같은 거는 손만 하고, 어, 어, 발, 어.
<laughs> 네, 권투는 주먹만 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킥복싱은 발까지 쓰고 저희는 종합격투기라 해서 그 모든 종목의 무술을 다 쓸 수 있어요.
그 귀를 보니까, 예, 많이 맞으면 생기는 거죠.
아, 이거요? 만두귀. 네, 맞고 상대를 넘기다 보면 이게 마찰이 일어나잖아요.
어, 응.
그래서 기가 이렇게 막 상대를 집어들 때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옆구리 쪽에 쓸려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gasps> 귀가 <laughs> 생긴 게, 어.
웃지 마시라요.
<laughs>
흉하지만 저에게는 영광의 상처입니다.
네, 정확, 정합 격투기.
<laughs> 그냥 격투기라고 하시죠.
네. 네, 그 격투기를 하면서 어려웠던 것들이 있었어요?
아, 어려웠던 게 물론 운동도 정말 힘들거든요.
음,
뭐 기술 배우는 것도 힘들고 많이 맞아야 되니까. 근데 맞는 것보다 이게 문화 차이 때문에 그런 오는 차별이 있더라고요. 제가 또 제가 출신이 북한이다 보니까 그런 색안경을 끼고 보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걸 극복하는 데까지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음, 음. 아, 그 어떻게 극복했어요?
어, 예를 들면 제가 빨간 옷을 입고 가면 어, 저 새끼 빨갱이니까 빨간 옷을 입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배들이.
실제로 요즘 시대에,
아, 그, 네, 그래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사람 입장에서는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얘기지만 저한테는 엄청난 상처가 되는 거잖아요.
아유, 그렇죠. 예.
제가 그런 말 들으려고 운동 시작하고 그런 말 들으려고 대한민국에 온 게 아니지만 그렇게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은 뭐 멘탈이 강해져서 이제 그런 얘기도 되게 대수롭지 않게 들리고요.
어,
그만큼 제가 멘탈이 강해진 거죠.
그, 그, 음. 그 처음에 그런 말 들었을 때는 막 그 오기로 막, 어, 싸우려고 하거나 막 그런 적도 있어요?
그래서 선배니까 제가 또 이게 군대 문화 같은 게 있어요, 운동계에는.
아,
그래서 제가 싸우려고 하면 저한테 더 큰 피해가 와서 그냥 북한이 이런 말 있잖아요.
음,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더러워서 피한다.
음,
그래서 그냥 넘어가고 넘어가고 했는데 되게 마음속에 상처가 많이 쌓였죠.
음, 어, 음. 그럼 그럴, 그런, 그런 분들하고 나중에 그런 얘기도 해봤어요?
어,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되게 아이큐가 좀, 좀 많이 다운된 사람들이어가지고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죠.
음. <laughs> 예.
그냥 그렇게 무시해버리고, 또 반면에 되게 좋으신 선배님들도 많아요.
음. 음.
되게 열심히 챙겨주시고 진심으로 다가와 주시는 분들도 많고, 사람 나름인 것 같은데 초반에 그런 색안경의 시선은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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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경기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경기들이 있잖아요. 어떤 경기들이 있어요?
어, 일단은 제일 기억에 남는 경기는 제가 프로 데뷔전 때 한국 대표 선수 다섯 명이랑 일본 대표 선수 다섯 명 대항전을 했었어요.
음. 예. 예.
근데 한국 선수 다섯 명 중에 제가 한 명인 거죠.
어. 어어.
저랑 싸운 일본 상대가 일본의 챔피언이었거든요.
음.
제가 그 상대랑 싸워서 일본 챔피언을 기절시켜버려서 그 저희 한국 팀이 이겼, 이겼거든요.
음. 네.
그때 엄청 뿌듯하고, 아, 정말 진정한 대한민국 국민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gasps> 아 그렇죠.
음,
그때는 그 그 국가대표로 이제 나가신 거예요?
그렇죠.
<gasps> 예.
대한민국 대표 선수로 나간 거니까.
어우 너무 대단하시다.
아, 아닙니다.
근데 저는 그거를 못 그거 못 본 것 같은데 그 영상은.
네, 좀 잘 보십시오, 좀.
아 잘 보시면서 <laughs> 잘 보겠습니다.
네.
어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에, 아니에요.
아 그 이제 하면서 어 국가대표까지 어쨌든 국가를 대하 대한민국을 대표를 해서 나갔잖아요.
음. 음.
그런 거를 이제 선발을 어쨌든 하잖아요. 그 선발을 할 때는 선발을 어떻게 해요? 기준이?
그 대표님들이 계신데 단체에 그분들이 시선에 일단 들여야 되고, 이 친구가 가능성이 있다 싶으면 그분들이 선택 초이스하는 거죠.
음.
제가 당첨돼가지고 다 다섯 명 중에 제가 한 명으로 뽑혀가지고 그렇게 일본 팀이랑 싸우게 된 거죠.
예. 예. 음. 어. 그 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거는요?
어려웠던 거는 시합 때 맞는 것보다 진다는 그런 두려움이 가장 컸었거든요.
음 그 아픈 거보다? 그 아프면은 막 피 흘리고 막 그러잖아요.
아프진 않아요.
막 붓고.
아프, 아플 것 같죠?
어.
안 아파요. 여러분, 시합 때 아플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도 안 아프고요.
어떻게 안 아파요?
끝나고 아들이, 아드레날린 때문에 아픈 걸 몰라요.
그 막 붓고 터지는데.
그 순간에는. 근데 끝나고 나면 엄청 아프고 막 일주일 동안 못 걸어 다니고 그렇죠.
아 맞는 순간에는 그게 아픈 감정을 아픈 느낌을 못 못 느끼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일반인 분들은 어, 저 엄청 아프겠다 싶은데 저 피 막, 피가 막 나와도 아픈 거 몰라요.
어. 어. 야. 격투기 선수는 선수들이나 어떤 스포츠 선수들을 보면은 경기 시작 전에 막 눈빛 싸움하고 그런 기싸움 하더라고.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예. 어디 중요해요?
상대랑 몸무게를 잴 때 만나거든요.
예예.
이렇게 파이팅 포즈 취하고 서로를 바라보는데 눈 깜빡이면 지는 거예요.
어어.
그래서 딱 보고 절대 기에서 밀리면 안 되죠.
어어.
만약 기에서 밀리면 다음날 시합 지더라고요.
어. 아니 그리고 이게 선수 소개할 때 화려하게 소개하더라고요.
음,
그런 거는 왜 그렇게 화려하게 소개하는 거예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대사에서 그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저도 몰라요.
<laughs> 네. 혹시 요런 요 요 질문은 쪼끔 조심스럽긴 하지만 앞으로 뭐 이제 그런 거를 상상을 해 봤을 때 내가 살던 옆집에 어 예를 들면 철수가 내 나랑 경기 상대로 이제 상대로 붙었다.
아, 편하게 하이소. 네. 음, 음.
북한이랑 우리 남한.
음,
그러면 어떻게 내, 내가 얘를 아는 사람인데 얘는 지면은 저쪽에 돌아가잖아요.
음, 음,
돌아가면은 진짜 혁명적으로 아오지를 가든지 어디를 가야 돼.
음.
그래도 어떻게 잘 싸울 자신이 있으세요?
그래도 뭐 대한민국 선수로 대표로 나가는 거면 또 시합은 냉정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냥 때릴 것 같아요.
음, 때려 눕힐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시합에 올라가면 뭐 선배고 그런 거 없습니다. 어차피 내, 내가 이 상대를 쓰러뜨리지 못하면 제가 맞는 거니까 뭐 철수고 뭐 무슨 영숙이고 영옥이고 상관없어요.
아, 그렇죠. 어.
<laughs>
네. 어, 근데 그 생각하는 게 되게 그 망설이지도 않고 바로 대답을 하네요.
네, 스포츠인들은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경기장에서는 뭐 선배가 어디 있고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무조건 이겨야죠.
네. 그러면 앞으로 또 경기가 있다고 들었잖, 들었거든요.
네네.
어, 어떻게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
열심히 아주 혁명적으로 열심히 얻어맞고 때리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혁명적으로 열심히 얻어먹. 근데 얻어맞은 흔적이 없어요.
주먹이 들어오면 피해야 되고. 근데 저희는 맞아도 상처가 크게 안 나요.
아,
글러브를 끼고 하기 때문에 그냥 북한말로 머리가 막 울리죠.
어, 어. 그럼 이렇게 막 싸울 때 있잖아요. 어쩔 때 보면은 이렇게 키 큰 선수도 있고 키가 작은 선수도 있어요.
네.
그 어때, 어떤 선수를 만날 때 편해요?
아무래도 키가 작은 선수가 편한데 대부분 저랑 싸우는 선수는 키가 다 백팔십오, 뭐 팔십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요.
음,
이, 이젠 적응돼가지고 괜찮아요.
음, 그럼 힘들겠다. 아, 그것도 괜찮아요? 아니, 그래도 이제 싸울 때 보면은 그 되게 그 저, 제가 저번에 어떤 영상을 봤는데 키 이렇게 크고 이렇게 차이가 나다 보니까 내가 막 안쓰럽더라고.
음, 음,
괜히, 왜냐면 내가 아는 사람이니까 또 더 응원을 하게 되면서 뭐 안타깝고 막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질문을 해봤습니다.
음. 네.
앞으로 어떤 꿈이나 뭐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앞으로 꿈이라고 하면 대한민국에서 선수생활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자신의 한계를 이렇게 도전하면서 네, 열심히 살고 싶습니다.
음. 네, 오늘 인터뷰 즐겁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짧지만 굵게 어, 인터뷰를 되게 깔끔하게 잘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방울 인터뷰 많이 사랑해주세요.
총만 안 들었다 뿐이지 우리는 진짜 칼 든 하나의 전투 부대원들이거든요.
음. 아.
스물여덟의 나이에 이제 그 국경을 넘었을 때부터 이제 그 인생이 파란만장 인생이 생겼는데,
음. 예. 그 어떻게 하다가 탈북하게 됐어요?
음.